짜짜짜. 안녕하세요. 뭐 좀 잡으셨어요? 여기 수심이 얼마나 나와요? 약간 희망적이에요. 왔어 왔어 왔어. 잘생겼다 고놈. 왔어. 자, 이쁘다. 오. 가벼운 진빵으로 물가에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하루 놀다 갈 포인트입니다. 앞에 연안가로 수초에 가득 그림 good! 띠띠띠띠 40대가 들어갈라나? 오, 좋아. 딱이야, 딱. 안녕하세요. 붕어낚는남자 한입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충남 당진 쪽으로 낚시를 나왔습니다. 오늘 조사님들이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이들 나와 계세요. 확실히 이제 시즌이 조금 일찍 시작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제 밤 낚시 하신 분들 조황을 보니까 물론 대부분의 조사님들이 꽝을 치시고 돌아가셨는데 남아 계신 분들, 생존해 계신 분들 보니까 낱마리긴 해도 뭐 두세 마리 정도 붕어 얼굴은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내심 기대를 안고 한번 하루 재밌게 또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다시피 지금 떼장 바로 위로 해서 장대 위주로 던져놔 가지고 수심 맞추고 또 생각보다 훨씬 더 바닥이 지저분해 가지고 낚싯대를 바꿔가면서 막 맞추느라고 재편성하는 데만 지금 뭐 거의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총 6대, 제일 긴데 4.8칸대, 제일 짧은 거가 이제 3.8칸대에서 총 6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손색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데 어떤 결과가 있을지 오늘 하루 또 재밌게 해봐야겠습니다. 수심은 제일 좌측대가 이제 한 7, 80, 그리고 제일 오른쪽 대가 한 1m 한 2, 30에서 약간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심이 깊어지는 그런 수심대별로도 조금 공략을 해볼 수 있다는 그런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낮에는 좀 이른 시기이기 때문에 지렁이를 써보고 이따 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좀 글루텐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도 불고 날도 흐리고 햇볕이 조금 나주면은 훨씬 좋을 텐데, 그쵸? 일조량이 좀 받쳐주면은 확실히 붕어들이 이제 수온이 올라가면서 조금 활성도가 올라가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흐리게 되면은 안 그래도 입질이 저조할 텐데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난 할 수 있다. 지렁이를 달아서 한번 던져봅시다. 이게 가장 좌측대인데 그래도 한 80 정도 나오겠다. 80 수심. 지렁이를 준비해 왔으니까 지렁이를 딱 껴서 으짜. 날씨는 풀렸다고 해도 일교차가 큰 그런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기. 환절기 감기는 무섭거든요.
왔어, 왔어, 왔어. 왔다, 왔다. 오! 첫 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야, 미끼 갈아주려고 하고 있는데, 이쁜 붕어가 나왔어요, 여러분. 아, 빵 좋다. 와메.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여러분 나왔어요. 짜잔, 짜잔. <laughs> 기분 좋아졌어. 야, 사이즈는 어우, 9시 좀 넘겠다. 월척은 안 될 것 같고. 이쁘죠? 잘생겼다, 그놈. 예? 9치짜리 붕어 첫 수가 나왔습니다. 해지기 전에. 아, 이쁘다. 진짜 이쁘다. 사이즈는 뭐 안 재봐도 뭐 월척은 안 되고, 예, 월척은 안 되죠. 9치 28.5 정도 되겠네요. 아, 근데 잘생겼다. 잘생긴 놈이 하나 나왔습니다. 해지기 전에 첫 수가 나왔습니다. 기분이 갑자기 up되고 있어요. 너무 좋아. 저, 붕어 힘 좋네요. 9치짜리 튼실한 봄붕어. 봄붕어라고 해야 되나? 아직 좀 겨울이 완전히 가지는 않았는데 아무튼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다음. 으쌰. 와, 받아먹었다, 받아먹었다. 와. 아니, 글루텐을 넣자마자 받아먹네요. 에? 블루길이다, 블루길. 아, 뭐 지렁이 넣었더니 블루길이 나옵니다. 블루길. 블루길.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요. 넣자마자 바로 찌를 올려가지고 또 연달아 붕어인가 했더니 블루길입니다. 블루길.
해 떨어지기 전에 붕어를 만났기 때문에 기분은 좋아요. 예보와는 다르게 바람이 조금 잔잔합니다. 의외네. 바람이 오늘 내일까지 해서 좀 많이 잡혀 있어 가지고 걱정을 했거든요.
오늘은 빨간 케미로 한번 꽂아보도록 하죠.
과연 해가 지고 나서는 조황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낮에 그래도 붕어 얼굴을 봐서 살짝 기대가 되긴 되는데 낮하고 밤하고는 또 천지 차이기 때문에 일교차가 커서 지금 같은 시기에는 밤에 안 좋을 수가 있어요. 큰 기대하지 않고 그냥 하도록 해보죠 뭐. 아, 이쁘다. 빨간색. 오랜만이네요, 빨간색 케미. 밤낚시는 그냥 전부 다 글루텐으로 하기로 하겠습니다. 글루텐. 어차피 한 마리 나온 것도 글루텐이나 나왔거든요. 그래서 올 글루텐으로 이렇게 달아서 가도록 하죠.
여기가 삼봉수로입니다. 삼봉수로 중에서도 거의 뭐 상류 쪽이에요. 상류 쪽. 제 오른쪽으로 이제 본류권 삼봉저수지 중류 하류 돼 있고, 저 있는 자리가 거의 상류 최 끝에서 한 300-400m? 제일 위에는 포인트는 좋은데 물색이 너무 맑아 가지고 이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물색이 괜찮아요. 제가 지금 앉아 있는 자리, 여기는 물색도 적당하고 수심도 괜찮고 해서 여기 자리를 잡았는데 붕어 얼굴 봤지만 밤에는 어쩔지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어제 밤낚시 하신 분들 말 얘기를 들어보니까 밤에는 입질이 거의 없다고 해요. 그래서 희망사항이 있다면은 딱 한 번 정도 멋진 찌올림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왔어. 감았다. 야, 안 돼. 아, 다행이다. 감은 줄 알고 놀랬는데 해지거나 산소 나왔습니다. 근데 와, 이거 줄도 감고 옆에 대도 감고 난리네. 하, 빡세다. 오케이, 됐냐? 빠진 것 같습니다. 오, 좋아. 야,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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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하나, 둘, 셋. 안 돼, 안 돼, 빠지면. 우와, 사이즈 좋다. 크, 기가 막힌 수로의 밤붕어. 밤붕어. 아, 이쁩니다. 아직 바늘 안 뺐습니다. 자, 주딩이 되고, 자, 아, 그냥 넘죠, 월척. 30, 32, 32, 30입니다. 32. 이 멋진 월척붕어, 멋진 월척붕어. 32.
9시가 넘었습니다. 아, 역시 밤이 깊어가면서 조용합니다. 아까 해 떨어지고 나서 32 월척 한 마리 나온 이후로는 전반적으로 조용합니다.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한 11시, 12시까지만 하고 조금 쉬었다가 차라리 뭐 5시, 6시부터 해서 한 아침 낚시 한 9시 정도까지 해볼 생각입니다. 차에서 좀 쉬다가 나왔습니다. 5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아침 한 9시까지 해서 바짝 한번 또 쪼아 보도록 하죠.
왔어. 오랜만에 왔어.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은데. 조심해, 조심해. 오케이. 모닝. 오, 괜찮네 이것도. 예? 형님들, 이것도 괜찮아. 사이즈 나쁘지 않아. 좋습니다. 짜잔, 아침 붕어입니다. 이쁜 붕어가, 아침 붕어가 나왔습니다. 아침 붕어. <laughs> 한 9시 정도 될 것 같은데 좋습니다. 왔어, 왔어. 야, 요번에도 올리고 가만히 있네. 근데 이건 사이즈가 작네요. 이게 붕해다, 붕해. 붕해. <laughs> 이렇게 작은 것도 나옵니다. 이렇게 한 6치, 7치? 6치 좀 넘겠다. 보면은 정읍은 돼 있거든요. 정읍은 돼 있는데 입질이 약아요. 한마디? 한마디 정도 올려놓고 가만히 있습니다. 가만히. 입질이 약하다. 케미를 녹색으로 전부 교체를 했어요. 예쁘죠? 동틀 무렵에 나온 첫 붕어. 수로에 동이 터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7시. 동이 트면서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데 월척도 보고 손맛도 보고 좋아요, 기분이. 지금 2월달입니다. 아직도 2월달이에요. 오늘이 이제 2월 28일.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충청권에서 물낚시하면서 붕어 얼굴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해야죠. 남은 시간 또 화이팅해서 한두 번의 입질 더 보는 걸 목적으로 한번 목표로 초울트라 집중을 해보도록 하죠.
아침에 나온, 야, 빵 좋은 붕어. 오, 빵 봐라, 빵 봐라. 이쁜 붕어. <laughs> 돼지붕어. 아주 이쁩니다. 마음에 들어. 짜잔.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붕어가.
오늘도 날은 밝았지만 해도 없고 구름이 잔뜩 껴서 날이 흐려요. 날씨가 안 좋습니다. 안 좋아. 최근 들어서 해보기 힘든 그런 날씨야. 바람도 계속 불고. 목표했던 철수 전에 입질 한번 보는 거 목표는 달성을 했기 때문에 슬슬 마무리를 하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시간이 9시 정도 됐어요. 야, 시간 정말 빠릅니다. 낚시할 땐 시간이 너무 잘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아마 날씨가 더 좋아지면은 어디나 마찬가지겠지만 훨씬 더 붕어들의 활성도가 살아나면서 더 괜찮아질 것 같아요. 날씨가 좀 추운 거 빼놓고는 바람이 불어서 재미나게 하루 낚시를 하고 가네요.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짠, 짜라잔. 오늘의 조황. 여기에는 월척도 포함이 되죠. 자, 오늘의 조황입니다. 둘, 넷, 여섯, 일곱 마리 월척 포함해서 아주 빵빵한 이쁜 붕어들 만나고 갑니다.
가라, 잘 가시오. 자, 너도 가고. 짠. 와, 이쁘다. 쌍둥이 보내줄게요. 잘가. 출격.